안녕하세요, 카랜드라인입니다. 오늘 스포츠 쿨맨 차량이 입고됐습니다. 아, 우리 고객님은 경기도 파주에 사세요. 차 사신 지는 한 두 달 되셨대요. 어, 차를 사서 타시면서 적재함에 뭐를 할까 이제 이렇게 많이 고민을 하시고 이것저것 찾아보시다가 어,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저 통화를 하게 됐어요. 어제 자동차 등록증을 문자를 주셔가지고 구조 변경 서류를 다 넣어서 승인이 나 있는 상태고, 어, 적재함에 체크판, 그 다음에 티엠에서 나온 T-BOX 캐노피 탑 이렇게 장착을 하실 거예요. 이제 거기다가 어, 모기장하고 꼬리 텐트까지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장착을 시작을 하고요. 차를 사시고서 타시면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어, 다른 분들 타시는 것도 여쭤보고, 내가 적재함에 뭐를 장착을 해야 내 용도에 맞게 쓸 수 있나, 고객님들이 많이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고객님들한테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동차에 대해서 옵션을 잘 선택해서 사시고, 뒤에 적재함에 하는 자동차 용품은 내가 어떤 걸로 해야 쓰는 용도에 맞을까 이런 걸 잘 생각해서 장착하시는 걸 제가 항상 권장을 해드려요. 영업하시는 분들이 소개를 해주셔도 나중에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나오셔가지고 잘 찾아보시고서 우리 고객님들이 필요한 용도에 맞는 그런 제품을 장착하시는 걸 제가 항상 권장을 해드리는 거예요. 티엠 T-박스는 국산 제품이고 에프알피로 만든 제품이에요. 중국산이 아니고, 중국산은 알루미늄이나 스텐, 철 이런 종류로 돼가지고 조립을 해서 써요. 시간이 지나면 다 누수가 돼요. 고무 바킹 같은 게 열에 버틸 수가 없어요. 국산 티엠 T-BOX 나오기 전에 저도 제품이 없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그걸 찾아서 장착을 해봐 드렸는데 지금 이 년 됐거든요. 막 들어오셔요. 에이에스. 그 안에 고무 같은 게 뜨거운 이 열에 버티지 못해가지고 어, 망가지고 누수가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잘 생각하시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두 번 다시 이 비싼 제품 다시 하는 일이 없고 얼마 안 못 쓰고 다시 교체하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장착하시라는 거를 항상 저는 네, 권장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설치하는 걸 보고 추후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티엠 T-BOX 장착이 다 됐고요. 텐트 치는 방법 어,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것만 치면 안에서 차박 하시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겨울 같은 경우 이제 무시동 히터 하나 장착하시면 추운 데 가셔도 상관없어요. 좌우 창문 열려 가지고 모기장 다 있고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방수 패드 있고, 스포츠 같은 경우는 위에 레일이 있어도 이 텐트 올리기가 좀 불편해요. 이 탑이 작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이렇게 꼬리 텐트 쳐서 차박하시는데 예, 상당히 좋습니다. 어, 폴대 요건 또 사가지고 폴대까지 끼시면 어닝 대용으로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차 끌고 다니시면서 피곤하면 한 모퉁이 세워놓고 잠깐 쉬셔서 눈 붙이고 다니실 수도 있고, 쓰시기가 상당히 편한 제품이에요. 누수 테스트 완벽하게 해서 저희가 이제 출고를 해드릴 거예요. 어, 경기도 파주에서 멀리 충주까지 찾아오신 우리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는 우리 고객님들 쓰시는 제품, 편안한 제품, 누수 없고 고장 없는 제품 이런 걸 항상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카랜드라인을 이렇게 시청해주신 고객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꼭 자동차 용품 적재함 하는 건 나와서 전문가한테 상의하고 장착하시라는 걸 제가 권장을 해드려요. 그래야만 우리 고객님들이 두 번 장착 안 하셔. 오늘도 저희 카랜드라인 시청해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우리 고객님들 쓰시기 편한 제품을 늘 추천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